태국과 한국의 불편한 관계가 지속되면서 태국 정부에서는 한국에 대한 안 좋은 얘기들을 계속 늘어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국 기업 근로자들의 잦은 파업으로 인해 태국 국민들까지도 지속적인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근로자들의 불법 파업으로 인해 피해를 보고 있다는 한 태국인이 사연 스토리로 사연을 하나 보내주셨는데요. 과연 어떤 사연일지 지금 바로 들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리아예요. 태국 방콕의 타이항공에서 캐빈 승무원으로 일하고 있죠. 저는 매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는 일을 정말 좋아해요. 특히 승객들의 여정을 더 편안하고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일에 큰 보람을 느끼고 있죠. 제가 어떻게 이 길을 걷게 됐는지 이야기해드릴게요. 어린 시절부터 저는 여행과 언어에 관심이 많았어요. 학교에서도 영어 시간이 제일 기다려졌고 외국인 관광객들을 만나면 반갑게 대화를 나누곤 했죠. 대학에서는 관광 서비스를 전공했는데 그때부터 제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항공 서비스에 대해 배웠을 때는 정말 눈이 반짝였다고 할까요? 단순히 서비스를 넘어서 승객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들의 여정을 특별하게 만드는 일이 저를 설레게 했어요. 저는 지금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어요. 아버지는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갑작스러운 사고로 돌아가셨죠. 그때부터 제가 가장이 되어 어머니를 모시고 있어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면서 어머니의 우울증까지 케어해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시간들이 오히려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책임감도 생기고 무엇보다 승무원이 되겠다는 꿈을 이루겠다는 의지가 더 강해졌죠. 타이항공에서는 주로 한국, 일본, 중국 노선을 담당하고 있어요. 아시아 노선을 전담하다 보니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매일 새로운 승객들을 만나고 그들의 여정이 특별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죠. 특히 저희 팀은 매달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한 교육을 받는데 그 과정에서 배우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서울행 비행 중에 한 한국 승객분이 저에게 특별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한국어로 기내 방송을 하는 걸 듣고 감동받으셨다면서 한국 항공사에서 일해보는 건 어떻겠냐고 제안해 주신 거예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에 대해 드라마나 케이팝 정도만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날의 대화가 제 인생을 바꾸게 될 줄은 몰랐죠. 그분은 한국의 대형 항공사 인사 담당자셨어요. 외국인 승무원 채용 프로그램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죠. 저는 그분의 이야기에서 한국 항공사들의 세계적인 서비스 수준과 글로벌한 업무 환경에 대해 알게 됐어요. 용기를 내서 더 많은 질문을 했고 그분은 친절하게 모든 것을 설명해 주셨어요. 그렇게 시작된 대화는 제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그분을 통해 한국의 항공산업과 서비스 문화에 대해 많이 알게 됐어요.
특히 승객 서비스를 대하는 한국 항공사들의 전문적인 태도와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에 큰 감동을 받았죠. 그들은 단순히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서비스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에 대해 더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우연히 공항 근처에서 한국어 학원을 발견했어요. 수업료가 좀 부담되긴 했지만 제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등록했죠. 그곳에서 만난 한국어 선생님은 정말 특별한 분이셨어요. 단순히 언어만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니라 한국의 문화와 서비스 정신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의 정문화예요. 선생님은 한국의 항공사들이 어떻게 이 정서를 서비스에 녹여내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세계적인 평가로 이어졌는지 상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 꿈이 점점 더 구체화되는 걸 느꼈죠. 한국어를 배우면서 제 일상도 많이 바뀌었어요. 비행이 없는 날 아침 일찍 일어나 한국어 공부를 하고 공항으로 가는 길에는 한국 팟캐스트를 들었죠. 휴식 시간에는 한국 항공사들의 서비스 사례를 공부하며 새로운 트렌드를 파악하려고 노력했어요. 체계적이고 꼼꼼한 성격 덕분에 빠르게 실력이 늘어났죠. 어머니는 처음에 제가 한국 항공사로 이직하려는 걸 걱정하셨어요. 이미 타이항공이라는 좋은 직장이 있는데 왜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하냐고 물으셨죠. 하지만 제가 한국 항공사들의 글로벌한 위상과 더 나은 근무 조건에 대해 설명드리고 거기서 일하게 되면 우리 가족에게 얼마나 큰 기회가 될지 이야기하자 이해해 주셨어요. 지금은 오히려 저보다 더 열심히 한국 드라마를 보시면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계시죠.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저는 서울에서의 생활을 상상해요. 세계적인 항공사에서 일하면서 새로운 도전을 즐기는 제 모습을요. 때로는 두렵기도 하지만 그 두려움보다는 설렘이 더 크죠. 이제 저는 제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어요. 한국어 실력도 늘고 있고 한국의 서비스 문화도 더 깊이 이해하게 됐죠. 이렇게 시작된 제 한국행의 꿈은 점점 더 구체적인 모습을 갖춰가고 있어요. 특히 한국 항공사들의 세계적인 서비스 품질과 글로벌한 업무 환경은 저를 계속해서 성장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죠. 이제 저는 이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본격적인 준비를 시작하려고 해요. 취업 준비에 모든 걸 걸었던 그 시간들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타이항공에서 일하면서 한국행을 준비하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어요. 매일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출근 전 두 시간은 온전히 한국어 공부에 전념했죠. 토픽 시험을 준비하면서 동시에 한국 항공사의 채용 정보도 꼼꼼히 살펴봐야 했으니까요. 특히 한국의 대형 항공사들은 외국인 승무원 채용 시 한국어 능력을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는 걸 알게 됐어요. 토픽 사 급 이상은 기본이고 실제 업무 상황에서의 한국어 구사력도 평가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국어 공부에 더욱 매진했어요.
비행 중에도 틈틈이 한국어 단어장을 보고 휴식 시간에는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실제 대화에서 쓰이는 표현들을 익혔죠. 저희 어머니는 제가 공부하는 모습을 보실 때마다 안쓰러워하셨어요. 이미 힘든 비행 업무를 하면서 또 공부까지 하니까 건강을 해치지 않을까 걱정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오히려 더 힘이 났어요. 어머니를 위해서라도 꼭 성공해야 한다는 마음이 컸거든요. 게다가 한국 항공사에 취업하게 되면 더 나은 근무 조건과 급여를 받을 수 있다는 희망이 저를 움직이게 했죠. 한국어 선생님은 제게 정말 큰 힘이 되어 주셨어요. 수업이 끝난 후에도 항상 남아서 제 발음을 교정해 주시고 한국 항공사의 서비스 용어들도 따로 가르쳐 주셨죠. 아리야, 너는 태국인 특유의 친절함이 있어. 거기에 한국식 섬세한 서비스를 더하면 정말 특별한 승무원이 될 수 있을 거야. 라고 항상 격려해 주셨어요. 실제로 저는 매일 한국행 비행을 자원했어요. 한국인 승객들을 많이 만나면서 실전 한국어 실력을 키우고 싶었거든요. 처음에는 실수도 많았죠. 하지만 그런 실수조차도 제겐 소중한 배움의 기회였죠. 퇴근 후에는 주로 한국 항공사들의 서비스 매뉴얼을 공부했어요. 유튜브에서 찾은 기내 서비스 영상들을 보면서 한국 승무원들의 자세와 표정, 서비스 방식을 연구했죠. 거울 앞에서 수없이 연습했어요. 한국 승무원들처럼 사십오 도로 인사하는 법부터 음료를 서빙할 때의 자세까지 하나하나 완벽하게 익히려고 노력했어요. 제 동료들은 처음에는 제가 너무 무리하는 게 아니냐며 걱정했어요. 하지만 점점 변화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응원해주기 시작했죠. 특히 한국인 승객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을 때마다 다들 진심으로 기뻐해줬어요. 아리야, 네가 우리 타이항공의 자랑이야. 라고 말해주는 선배 승무원도 계셨죠. 한국의 항공업계는 정말 매력적이에요. 세계적인 수준의 서비스 품질은 물론이고 승무원들의 전문성도 높이 평가받고 있잖아요. 저는 그 중에서도 특히 한국 항공사들의 교육 시스템에 매료됐어요. 신입 승무원 교육부터 정기 교육까지 모든 과정이 체계적이고 전문적이래요. 이런 환경에서 일하면서 성장하고 싶다는 욕심이 자꾸 커졌어요. 한국어 공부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건 높임말이었어요. 태국어에는 없는 존댓말과 겸양어를 익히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항공 서비스에서는 큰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의 서비스 문화에서 높임말은 정말 중요한 요소니까요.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했죠. 주말에는 보통 한국문화원에서 열리는 문화 수업에 참여했어요. 한국의 예절부터 시작해서 음식 문화, 최신 트렌드까지 다양한 것을 배웠죠. 특히 한복 입는 법을 배웠을 때는 정말 즐거웠어요. 우아한 한복의 선이 태국 전통 의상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토픽 시험을 준비하면서는 정말 힘들었어요. 듣기 시험이 특히 어려웠죠. 빠른 속도로 이야기하는 한국어를 알아듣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한국 뉴스를 매일 듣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십 퍼센트도 알아듣기 힘들었지만 꾸준히 듣다 보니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 비행 업무 중에도 한국어 실력을 키우려고 노력했어요. 한국인 승객들과 대화할 때마다 새로 배운 한국어를 써보려고 했죠. 실수할까봐 두렵기도 했지만 승객들은 오히려 제 서툰 한국어를 귀엽게 봐주시고 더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그런 친절한 분들 덕분에 저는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죠. 매달 있는 서비스 교육 때는 특별히 신경을 썼어요. 한국 항공사의 서비스 매뉴얼을 참고해서 제 나름대로의 서비스 스타일을 만들어갔죠. 태국의 따뜻한 미소와 한국의 세심한 배려를 접목시키려고 노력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 저만의 특별한 서비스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 한국 항공사 채용 정보를 찾는 일도 쉽지 않았어요. 매일 밤 채용 사이트를 확인하고 항공사 공식 홈페이지도 수시로 들어가 봤죠. 외국인 승무원 채용 공고가 뜨면 바로 지원할 수 있도록 모든 서류도 미리 준비해뒀어요. 이력서는 한국어로 쓰는 연습을 수없이 했고 자기소개서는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여러 번 고쳤죠. 운이 좋게도 제가 자주 타는 서울행 비행기에는 한국인 승무원들도 있었어요. 그분들과 대화하면서 한국 항공사의 실제 근무 환경과 채용 과정에 대해 많이 배웠죠. 때로는 실전 면접 연습도 도와주셨어요. 자신감을 가져, 아리야. 너의 열정이라면 분명 기회가 올 거야. 라는 말씀에 큰 힘을 얻었어요. 이렇게 하루하루 준비하면서 제 꿈은 점점 더 선명해졌어요. 한국 항공사 승무원이라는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과정이 때로는 힘들었지만 그 속에서 저는 계속 성장하고 있었거든요. 이제는 한국어로 된 기내 방송도 자신 있게 할 수 있게 됐고 한국 승객들과의 대화도 훨씬 자연스러워졌어요. 매일 밤 업무 일지를 쓰면서 하루를 되돌아보는 습관이 생겼어요. 오늘은 어떤 한국어 표현을 새로 배웠는지, 서비스 중에 어떤 점을 개선할 수 있을지 꼼꼼히 기록했죠. 이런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저를 한 걸음 한 걸음 꿈에 가까워지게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비자 신청을 시작하면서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고 도전적인 시기가 찾아왔어요. 타이항공에서 일하면서 동시에 한국 취업을 준비하는 것도 벅찼는데 비자라는 또 다른 산이 제 앞에 놓인 거죠. 처음에는 자신만만했어요. 서류만 잘 준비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았어요. 첫 번째 난관은 서류 준비였어요. 한국 항공사의 외국인 승무원 채용을 위한 비자 신청에는 정말 많은 서류가 필요했거든요. 학력증명서, 경력증명서, 한국어 능력증명서는 기본이고 각종 추천서와 건강검진 서류까지 필요했어요. 모든 서류는 한국어나 영어로 번역해야 했고 공증도 받아야 했죠. 특히 경력증명서를 준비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타이항공에서 현재 재직 중인데 다른 항공사 지원을 위한 경력증명서를 요청하는 게 조심스러웠거든요. 다행히 저의 꿈을 이해해주시는 팀장님 덕분에 무사히 받을 수 있었어요.
팀장님은 오히려 내가 한국 항공사에서 성공하면 우리 타이 항공의 자랑이 될 거야 라며 격려해 주셨죠. 서류를 준비하는 동안 계속 일을 해야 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어요. 방콕 마이너스 서울 노선은 보통 심야 비행이 많은데 낮에는 서류를 준비하고 밤에는 비행을 하다 보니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기가 어려웠죠. 어머니께서는 제가 잠든 사이 몰래 비타민도 사다 놓으시고 보양식도 챙겨주셨어요. 한국어 선생님은 서류 준비에 큰 도움을 주셨어요. 모든 서류를 꼼꼼히 검토해 주시고 한국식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법도 알려주셨죠. 아리야, 한국은 서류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해. 작은 실수 하나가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준비하자라고 조언해 주셨어요. 서류를 모두 준비하고 처음 비자 신청센터에 갔을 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새벽부터 일어나 준비했는데 도착했을 때는 이미 긴 줄이 형성되어 있더라고요. 다들 저처럼 한국에서의 꿈을 안고 온 사람들이었겠죠. 그 줄을 보면서 비자를 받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실감했어요. 기다리는 동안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들의 사연도 저와 비슷했어요. 한국에서 더 나은 기회를 찾으려는 젊은이들, 가족들을 위해 열심히 준비한 사람들. 우리 모두 같은 꿈을 꾸고 있다는 생각에 왠지 모를 동질감을 느꼈죠. 드디어 제 차례가 됐을 때 긴장된 마음으로 서류를 제출했어요. 담당자는 제 서류를 하나하나 꼼꼼히 확인하더니 갑자기 고개를 저었어요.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죠. 비자 신청 양식에 오류가 있네요. 다시 작성해서 오셔야 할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는 정말 눈앞이 캄캄했어요. 실수는 사소한 것이었어요. 비자 신청서에 체류 예정 기간을 잘못 기재한 거였죠. 하지만 그 작은 실수 때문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울지 않으려고 정말 많이 참았어요. 그날 밤 어머니는 제 방에 따뜻한 차를 가져다 주시면서 괜찮아. 다음에 다시 해보면 되지라고 위로해 주셨어요. 좌절감에 빠져 있을 시간이 없었어요. 다음날 바로 서류를 수정하고 다시 준비했죠. 이번에는 더욱 꼼꼼히 확인했어요. 한국어 선생님께도 부탁드려서 모든 서류를 다시 한번 검토받았고 경험 있는 친구들의 조언도 구했어요. 두 번째 도전 때는 새벽 네 시부터 일어나 준비했어요. 비자 신청센터 문이 열리기도 전에 도착해서 첫 번째로 줄을 섰죠. 날씨는 무척 더웠지만 이번에는 꼭 성공하겠다는 의지로 버텼어요. 주변에서 기다리는 다른 지원자들도 저를 응원해 주셨어요. 서류 심사가 시작됐을 때는 정말 긴장됐어요. 담당자가 서류를 검토하는 동안 저는 손톱을 꽉 쥐고 있었죠. 다행히 이번에는 모든 서류가 완벽했어요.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 안도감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곧 더 큰 시련이 찾아왔어요.
담당자가 현재 비자 심사 대기자가 많아서 처리 기간이 일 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 년이라니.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제가 준비한 모든 것들이 허공으로 날아가는 것 같았죠. 비자 대기 시간이 길어진다는 소식은 저에게 큰 충격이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오히려 마음이 더 단단해졌어요. 이 시간 동안 더 철저히 준비하면 되지라고 생각했죠. 한국어 실력도 더 높이고 항공 서비스 기술도 더 연마하기로 했어요. 어머니도 저를 많이 걱정하셨어요. 그렇게 오래 기다려야 한다면 다른 나라는 어때? 라고 제안하시기도 했죠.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한국에서의 꿈을 위해 이 시간도 견뎌내기로 했죠. 오히려 이 기간 동안 더 준비해서 완벽한 모습으로 도전하겠다고 다짐했어요. 비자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저는 계속해서 한국행 비행을 자원했어요. 한국인 승객들과 대화하면서 한국어 실력도 늘리고 한국의 서비스 문화도 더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했죠. 그렇게 하다 보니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흘러갔어요. 매일 밤 일기를 쓰면서 그날의 감정을 정리했어요. 때로는 불안하고 때로는 지치기도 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죠. 제 꿈을 위해 이만큼 왔는데 이제 와서 물러설 순 없다고 생각했어요. 이 기다림의 시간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믿었죠. 불법 체류자 문제로 가슴 졸이던 날들이 시작됐어요. 비자를 기다리는 것만으로도 힘들었는데 뉴스에서는 연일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의 이야기가 쏟아져 나왔어요. 처음에는 그저 남의 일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점점 그 문제가 저의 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뉴스를 볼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태국인들이 관광비자로 입국해서 불법으로 취업하고 일부는 범죄에 연루되기도 했다는 소식이 계속 들려왔거든요. 한 번은 기내에서 한국인 승객분께서 요즘 태국 사람들 때문에 많이 시끄럽더라라는 말씀을 하시는 걸 듣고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선생님께서는 이런 상황에서도 저를 격려해 주셨어요. 아리야, 너는 정직하게 준비하고 있잖아. 불법 체류자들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 오히려 이런 때일수록 더 열심히 준비해서 태국인에 대한 인식을 바꿔보자라고 말씀해 주셨죠. 매일 아침 뉴스를 확인하는 게 일상이 됐어요. 혹시 정부가 비자 발급을 더 까다롭게 만들지는 않을지, 외국인 승무원 채용을 중단하지는 않을지 노심초사했죠. 한 번은 한국 정부 외국인 비자 심사 강화 검토라는 기사를 보고 정말 식은땀이 났어요. 어느 날은 공항에서 불법 체류자들이 단속되는 현장을 목격했어요. 그들 중에는 저와 비슷한 또래의 젊은 태국인들도 있었죠. 그들을 보면서 마음이 복잡했어요. 왜 정식 절차를 밟지 않았을까? 그들도 나처럼 꿈이 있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죠.
비행 중에도 이런 상황이 영향을 미쳤어요. 한국인 승객들이 저를 볼 때의 시선이 달라진 것 같았거든요. 예전에는 친근하게 대해주시던 분들도 약간은 경계하는 듯한 눈빛을 보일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더 완벽한 서비스로 보답하려 노력했죠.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면 다들 비슷한 걱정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한국 취업을 준비하는 다른 태국인 승무원들도 불법 체류자 문제 때문에 힘들어했죠. 우리는 서로를 격려하면서 더욱 열심히 준비하기로 했어요. 어머니는 이런 상황을 아시고는 많이 걱정하셨어요. 차라리 다른 나라는 어떠니? 라고 물으시기도 했죠. 하지만 저는 이미 한국을 선택했어요. 어려움이 있더라도 극복하고 싶었거든요. 오히려 이런 상황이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했어요. 한국 항공사의 인사 담당자와 연락할 기회가 있었어요. 불법 체류자 문제로 인한 영향에 대해 조심스럽게 여쭤봤죠. 다행히도 정식 절차를 통해 지원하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지금처럼 성실하게 준비하시는 분들이 더 필요해요라는 답변을 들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어요. 비자 심사가 더욱 까다로워졌고 제출해야 하는 서류도 늘어났어요. 한국어 능력 증명은 물론 재정 능력 증명까지 요구되더라고요. 모든 서류를 완벽하게 준비하느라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죠. 불법 체류자 단속이 강화되면서 공항의 분위기도 달라졌어요. 입국 심사가 더욱 엄격해졌고 외국인들에 대한 검사도 철저해졌죠. 비행 업무 중에도 이런 변화를 직접 체감할 수 있었어요. 승객들의 입국 절차가 지연되는 일이 잦아졌거든요. 한 번은 한국행 비행 중에 옆자리에 앉은 태국인 승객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그분은 한국에서 십 년째 합법적으로 사업을 하고 계시다고 했어요. 지금은 어려운 시기지만 정직하게 준비하면 반드시 기회가 온다고 말씀해 주셨죠. 그 말씀이 저에게 큰 위로가 됐어요. 매일 밤 잠들기 전 제 꿈을 일기장에 적었어요. 나는 반드시 한국 항공사의 승무원이 될 거야. 불법 체류자 문제로 인한 어려움도 이겨낼 거야. 이렇게 쓰면서 스스로를 다독였죠. 때로는 눈물이 나기도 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한국어 선생님께서는 이런 시기에 오히려 더 열심히 준비하라고 조언해 주셨어요. 지금은 힘들지만 이런 상황이 지나가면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올 거야. 그때를 위해 더 단단하게 준비하자고요. 그 말씀대로 저는 한국어 공부에 더욱 매진했어요. 회사에서도 변화가 있었어요. 한국 노선 담당 승무원들을 대상으로 특별 교육이 시작됐거든요. 입국 심사 과정에서 주의할 점, 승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방법 등을 배웠죠. 저는 이 교육에 특별히 집중했어요. 이런 지식이 나중에 한국 항공사에서 일할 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불법 체류자 문제는 제게 큰 시련이었지만 동시에 성장의 기회이기도 했어요. 이 문제를 통해 저는 더욱 철저히 준비하게 됐고 제 목표에 대한 확신도 더 커졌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제가 왜 이 길을 선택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저를 응원해주기 시작했어요. 승객들 중에는 제 한국어 실력을 칭찬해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꿈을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많았죠. 그런 격려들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됐어요. 불법 체류자 문제로 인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죠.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다짐했어요. 나는 달라. 나는 정직하게 올바른 방법으로 내 꿈을 이룰 거야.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었어요. 이제는 오히려 이런 어려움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해요. 드디어 기다리던 소식이 왔어요. 한 통의 이메일로 시작된 그날의 기쁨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아리아님의 취업 비자가 승인되었습니다. 이 한 줄의 메시지를 보고 저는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손이 덜덜 떨려서 휴대폰을 몇 번이나 놓칠 뻔했죠. 가장 먼저 어머니께 달려갔어요. 엄마, 나 드디어 비자 받았어요. 라고 외쳤을 때 어머니는 아무 말씀도 못하시고 그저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그동안 저의 꿈을 위해 얼마나 많은 걱정을 하셨을지 그 포옹에서 느낄 수 있었죠. 바로 한국어 선생님께도 연락드렸어요. 선생님은 마치 자신의 일처럼 기뻐하시면서 아리야, 이제 진짜 시작이야. 너의 꿈을 위한 첫 발걸음을 떼게 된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동안 저를 믿고 지지해주신 선생님께 정말 감사했어요. 타이항공의 동료들에게 소식을 전했을 때의 반응도 잊을 수 없어요. 다들 진심으로 축하해주면서도 한편으로는 제가 떠난다는 사실에 아쉬워하더라고요. 특히 저와 함께 한국행 비행을 자주 했던 선배 승무원은 우리 타이항공의 자랑이 한국 하늘에서 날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비자를 받고 나서부터는 정말 바빠졌어요. 한국에서의 생활을 준비하는 일부터 시작해서 어머니의 한국 적응을 돕는 일까지 해야 할 일이 산더미처럼 쌓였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전혀 힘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설렘으로 가득했죠. 가장 먼저 한 일은 서울에서 살 집을 알아보는 거였어요. 인터넷으로 여러 지역을 검색해보고 한국에 계신 지인들에게 조언도 구했죠. 교통이 편리하고 어머니도 편하게 지내실 수 있는 곳을 찾는 게 가장 중요했어요. 짐을 싸면서 지난 시간들을 돌아봤어요. 매일 새벽에 일어나 한국어를 공부하고 퇴근 후에도 늦게까지 준비했던 날들. 그 모든 순간들이 이렇게 결실을 맺게 되다니 믿기지 않았어요. 짐을 정리하면서 울컥하기도 했죠. 출국하기 전날 밤 동네 친구들이 작별 파티를 열어줬어요. 어릴 적부터 함께 자란 친구들은 제가 꿈을 이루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줬죠. 너는 우리 마을의 자랑이야.
꼭 성공해서 돌아와. 라는 친구들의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어머니는 계속 제 손을 잡고 계셨어요. 말씀은 없으셨지만 그 손길에서 걱정과 사랑, 그리고 응원의 마음이 전해졌어요. 저는 어머니께 약속했죠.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꼭 성공해서 엄마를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드디어 비행기에 오르는 순간 이제까지와는 다른 감정이 밀려왔어요. 수없이 탔던 비행기였지만 이번은 달랐죠. 승무원이 아닌 승객으로서 그리고 새로운 삶을 향해 날아가는 사람으로서의 설렘이 가득했어요. 창밖으로 방콕의 불빛이 멀어져가는 걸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의 고생, 불안함, 기다림. 그 모든 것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거죠. 이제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을 거예요. 서울에 도착했을 때는 마침 새벽이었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입국장을 향해 걸어갔죠. 이전에는 승무원으로서 수많은 승객들을 안내했던 그곳에서 이제는 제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첫 발걸음을 내딛게 된 거예요. 공항에서 나와 처음 마주한 서울의 공기는 차가웠지만 제 마음은 따뜻했어요. 이제부터 시작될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했거든요. 택시를 타고 도심으로 향하면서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첫 출근 날 한국 항공사의 유니폼을 입어보는 순간의 감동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거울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봤죠. 그동안 꿈꿔왔던 모습이 현실이 되어 제 앞에 있었으니까요. 동료들은 저를 무척 따뜻하게 맞아주었어요. 제가 태국인이라는 것도 한국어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죠. 오히려 제가 가진 다양한 경험을 긍정적으로 봐주셨어요. 이제 저는 매일 아침 설레는 마음으로 출근해요. 새로운 도전과 배움의 기회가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때로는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꿈을 이룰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해요. 어머니도 서울 생활에 잘 적응하고 계세요. 동네 주민들과도 친해지셨고 한국어도 열심히 배우고 계시죠. 가끔 우리 딸 덕분에 이렇게 좋은 곳에서 살게 됐다라고 말씀하실 때면 뿌듯하면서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매일 밤 일기를 쓰면서 하루를 되돌아보는 습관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어요. 이제는 예전과는 다른 내용을 쓰게 되었지만 그 안에 담긴 꿈과 희망은 여전히 같아요. 앞으로도 더 높이 날아오르는 제 모습을 기대하면서요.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